전북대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대인 여러분의 알찬 캠퍼스 생활을 위해서 노력하는 본대학 방송은 밝은 캠퍼스 지성의 터전을 방송념으로 해서 매일 방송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3월 17일 월요일 오늘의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밝은 캠퍼스 지성의 터전, 여러분의 전북대학교 방송국입니다. UBS.
첫사랑 아름다운 기억 작은 보조개 귀여운 눈웃음 떨리던
굿모닝 전북대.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침을 깨우는 전대의 소리 굿모닝 전북대입니다. 어제 바깥에 한번 나가보셨나요? 와, 정말 날씨가 장난이 아니었죠. 분명 지난주까지는 추운 날씨가 계속될 것 같더니 어느 순간 봄이 와버렸더라고요. 친구들, 사랑하는 연인, 가족들까지 소풍 가기 아주 딱 좋은 날씨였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보내셨나요? 정말 놀러가기 딱 좋은 날이었는데 만약 이런 행복한 휴일을 보내지 못하고 다시 월요일을 만난 학우분이 있다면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오늘도 즐거운 노래로 여러분의 마음을 봄처럼 만들어드릴 저희 굿모닝 전북대가 있으니까요. 그럼 오늘의 첫 곡 박정현의 달아요 들려드릴게요.
지금은 어디에 있는지 또 다른 누.
참으려 해도 웃음이 나와 샴페인이 터지듯 좋아. 낮은 목소리 장난스러운 그대 걸음도 Oh, you and I, oh, you and I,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좋아요. I can see the sunlight in your eyes. Oh, every day, oh every day, 웃게 해줄게 서툴겠지만 그대 위해서만 그대 이름 혀끝에 녹아내릴 듯 달아요. 그대 몰랐다면 몰랐어요. 이런 기분을, 이런 행복을. Oh, you and I, oh, you and I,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좋아요. I can See the sunlight in your eyes. Ooh, every day, oh, every day.
네, 아주 제목처럼 달콤한 노래죠. 박정현의 달아요 듣고 왔습니다. 그럼 이어서 오늘의 날씨 상황 한번 알아볼게요. 맑은 날씨에 강한 햇살이 계속되는 휴일과 마찬가지로 오늘 날씨 또한 아주 따뜻하겠습니다. 기온이 빠르게 올라가면서 이제는 외투가 아주 거추장스럽게 됐는데요. 하지만 오후에는 또 한 번의 단비가 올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오후 늦게 남부지방을 시작으로 밤에는 전국적으로 봄비가 내리면서 그동안 쌓여있던 미세먼지를 씻겨주겠다고 하는데요. 그동안 호흡기 질환 등을 유발했던 미세먼지가 오늘 저녁을 기점으로 사라진다고 하니 정말 반가운 봄비가 아닐 수 없겠죠. 그래서 오늘 저녁에는 내리는 비는 미세먼지가 함유된 빗물들이니 저녁에 약속 있으신 학우분들은 꼭 한번 우산 챙기시길 바랄게요. 그럼 이어서 성시경의 네가 불던 날 듣고 올까요? 뮤직 스타트!
하루는 길어도 1년은 빠르고 어제는 흐려도 그날은 선명해. 그렇다고 해도 여전히 슬플 필요는 없어. 불안한 설렘과 다정한 외로움, 혼자가 더 편해. 친구들이 좋아. 문득 허전한 건 멀리서 불어온 바람 때문. 언제나 막막한 그리움은 닿지 못할 곳을 향해 불어가고 돌아갈 수 없는 그곳에서 마음이 멈춘 순간 내 손을 잡아줄 사람, 천천히 같이 걸어줄 사람, 시시한 농담에 웃어줄 한 사람, 그런 사람 내 곁에 있다면 돌이킬 수 없단 말로 너무 쉽게 묻은 건 아닐까. 아마 나는 지금 누군가 그리운 것 같아. 바람이 슬프면 난 눈을 비비고 마음과는 다른 노래를 부르네. 그립기는 해도 돌아가고 싶은 건 아니야. 언제나 투명한 후회들은 갈 수 없는 먼 곳에서 날 부르고 어젯밤 꿈속에 그곳에서.
네, 성시경의 네가 불던 날 듣고 왔습니다. 그럼 이어서 오늘의 건강상식 알려드릴게요. 화창한 봄날 예쁜 옷도 입고 화사하게 화장도 하고 싶은데 왜 아무리 나는 꾸며도 화사해 보이지 않는 걸까요? 그렇다면 화장을 하기 전에 잠깐 얼굴을 살펴보세요. 화사한 봄날과는 다르게 칙칙한 얼굴색이 보이지 않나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핑크빛 봄날을 맞아 핑크핑크빛 얼굴색 만들기! 바로 얼굴 혈색이 좋아지는 지압법입니다. 건강한 사람은 혈색이 맑고 윤기가 나며 얼굴에 붉은빛을 띠는데요. 건강이 나쁘면 얼굴색이 검거나 피부가 거칠어지고 탄력이 떨어지게 된다고 합니다. 건강한 사람도 과로로 순간적으로 얼굴색이 나빠질 수 있다고 하는데요. 다음은 얼굴의 혈색이 좋아지는데 도움이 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한번 잘 듣고 따라해보세요. 첫 번째, 배꼽 주위 문지르기. 아랫배에 양손을 올리고 배꼽 주위를 시계 방향으로 문질러줍니다. 이것을 3회에서 5회 정도 반복하고요. 이어서 얼굴 위에서 아래로 쓸어주기. 손바닥이 뜨거워지도록 비빈 뒤 세수하듯 얼굴을 위에서 아래로 쓸어줍니다. 그런 다음 손가락에 힘을 주고 얼굴 곳곳을 눌러주는데요. 이를 통해서 얼굴의 혈액순환을 돕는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신수혈 문지르기. 두 손을 뜨겁게 비빈 뒤 허리 뒤쪽 척추에서 좌우로 약 3cm 떨어진 신수혈을 한두 번 문지르게 됩니다. 네, 이렇게 여러 번을 반복하면 봄처럼 싱그러운 화사한 얼굴빛이 완성된다고 하는데요. 네, 어때요? 좀 얼굴에 핑크핑크해진 것 같나요? 네, 그렇다면 오늘도 화사한 얼굴과 함께 화사한 웃음으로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이어서 저는 이한철 박새별의 바야흐로 사랑의 계절 들려드리면서 오늘의 방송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도 건강하고 보람찬 하루 보내세요. 안녕.
사가사가 간지럽게 내 귓가에 머무는 그대라는 이름 반짝반짝 눈부시게 날 비추는 새하얀 그대라는 조명 무더운 여름 오지 않을 것 같던 그 시원한 바람, 그런 상쾌함, 그게 너란 걸. 그대가 좋아서 내 마음에 있어서 떨리는 입술로 조심스럽게 하는 말, 마음을 녹이듯 가슴을 채우듯 그대를 나 역시 그대를 사랑한다고 말하죠. 상처받을 때 위로하고 기운 없을 때 안아줄 그런 사람을 우리는 연인이라 하죠. 차가운 겨울 오지 않을 것 같던 따사로운 햇살, 그런 포근함, 그게 너란 걸. 그대가 좋아서 내 마음에 있어서.
첫사랑 아름다운
지금까지 제작 연출의 임정빈, 기술의 조원익, 진행의 저는 안규환이었습니다.
작은 보조개 귀여운 눈웃음 떨리던 내 수줍은 마음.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쏭달쏭 순우리말 유가연입니다. 많은 학우 여러분들이 개강 후 새로운 만남과 모임으로 즐거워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중 으뜸으로 재밌는 것이 바로 다 함께 떠나는 MT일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멤버십 트레이닝, 즉 MT의 순우리말은 무엇일까요? 보기 드릴게요. 1번 노다지, 2번 그다지, 3번 목고지. 정답을 아시는 분은 010-2314-0907로 이름과 함께 정답 문자 보내주세요. 정답을 맞추신 분께는 푸짐한 상품을 드립니다. 과연 정답은 무엇일까요?
이상으로 3월 17일 월요일 오늘의 아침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밝은 캠퍼스 지성의 터전, 여러분의 전북대학교 방송국입니다. UBS.